안녕하세요. 인천 송도 폴란드 도자기 전문점 노라덕입니다. 어느새 유월 십일일이 되었네요. 이제 둘째 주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어, 진짜 이번 달은 예쁜 그릇 세트 맞추기 좋은 달로 어, 저희가 착한 가격에 예쁜 가격으로 예, 예쁜 그릇들 판매하고 있습니다. 샵 방문도 가능하고요. 저희 쇼핑몰 또 전화 주문 가능하니까요. 그릇 세트, 예쁜 그릇 세트 구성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문, 쇼핑몰 주문 또는 샵 방문하시면 어, 예쁜 그릇 세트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릇 세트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저희 샵 방문하시면 어, 매대에 바로 보이는 것이 바꾹 세트입니다. 그만큼 그릇 세트의 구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꾹 세트인데요. 바꾹 세트는 패턴을 동일하게 맞추기도 하지만 대부분 팔, 구십 퍼센트 고객님께서 다 각각, 어, 패턴을 다르게 맞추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식구, 다섯 식구 모두 다른 패턴으로 바꾹 세트를 맞추시고요. 저희가 한 일, 이 년 전부터 신상 바꾹 세트 세입을, 어, 수입하면서 좀 동양적인 둥근 형태의 바꾹 세트가, 어, 입고되었습니다. 한국인의 바꾹 세트 스타일에 많이 맞췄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제작 과정부터 둥근 형태로, 어, 제작이 되어서 좀 더 친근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바꾹 세트입니다. 일단은 바꾹 세트를 맞추셨으면 찬기를 보셔야 하죠. 한국인들은 많은 반찬, 또 뭐 나물 반찬, 요즘 또 나물 같은 거 많이 드시잖아요. 나물 반찬, 또 찬 반찬들을 담을 수 있는 크기가 작은 형태부터 중간 사이즈의 찬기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바꾹 세트 주변으로 찬기들이 있는데요. 어, 일단은 중 사이즈의 쿠프볼, 또 scallop 중 사이즈가 있습니다. 어, 이 형태 같은 경우는 쿠프볼 같은 경우는 높이감이 있어서 뭐 오이냉국이라든지 또 고등어 무조림 같은 국물이 자작한 반찬부터 국물이 있는 음식까지 담을 수가 있습니다. 어, scallop 중 사이즈는 쿠프볼과 마찬가지로 중간 사이즈의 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나물을 넉넉하게 담든, 담는다든지 두부 부침이라든지 좀 큼직한 반찬을 담기에 알맞은 중간 사이즈의 찬기입니다.
이렇게 중간 사이즈의 창기들을 보셨다면 작은 사이즈의 창기들을 보시면 되는데요. 작은 창기들은 멸치볶음, 젓갈, 또 뭐 장류라든지 어, 크기가 작은 사이즈의 찬들 또는 장류 같은 고추장, 된장, 쌈장 같은 거를 담기에 좋은 사이즈입니다. 어, 앞접시로도 활용할 수 있는 창기들도 있고요. 어, 이렇게 여러 종류 사이즈, 여러 모양의 창기들을 조합해서 예쁜 그릇 세트를 맞추시면 됩니다. 식구수대로 바쿠 세트를 맞추셨다면 작은 창기들, 중간 사이즈의 창기들을 섞어서 예쁜 나만의 실용적인 그릇 세트를 맞춥니다. 여기다가 접시류를 포함하면은 좀 더 완벽한 그릇 세트가 되는데요. 저희는 이 벽면에 매대, 벽면 진열장에 접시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원형 접시부터 사각 접시, 그리고 긴 뭐 직사각 접시부터 시작해서 생선을 담을 수 있는 긴 직사각 라운드 접시도 있습니다. 어, 다양한 형태의 접시 사이즈와 다양한, 어, 모양의, 어, 접시들을 골라서 생선 접시, 또 메인 요리 접시들을 골라서 좀 더 실용적이고, 어, 많이 사용하는 그릇 세트를 맞추시면 됩니다. 여기에 좀 더 추가를 하고 싶으시다면, 어, 컵류, 머그류를 추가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메인 요리를 담을 수 있는 양손 베이커를 담으시면, 어, 찌개류라든지 또 찜류 같은 메인 요리를 담아, 어, 식사하실 수 있는 완벽한 그릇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예쁘고 실용적인 그릇 세트. 저희 샵 같은 경우는 직수입 업체로서, 어, 십 년 넘게 고객님들의 성향과 실용적인, 어, 쓰임새를 연구하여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그릇 세입, 그릇 패턴들을, 어, 수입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품질의 폴란드 도자기 그리고 실용적인, 어, 세입의 그릇들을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들 필요하시면, 어, 전화 주문 또는 인터넷 쇼핑몰로 주문 주시면 전국적으로 익일 배송해드리고요. 샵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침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영업시간 내에 방문을 주시면 정말 좋은 그릇 세트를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